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준티르입니다. 자, 오늘은 인장 시스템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좀 개편이 됐는데 어떤 식으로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아래에서 새로운 버전의 인장 시스템을 유저님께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자, 터치해서 보면은 녹색 버튼을 클릭하여 새로운 인장을 잠금 해제하거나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다. 인장을 업그레이드하면 상응하는 능력치가 증가된다고 하는데, 일단 눌러보면은 완전 새로워진 인장 특성 시스템이 이미 오픈되어 있다. 각 인장의 레벨이 15레벨에 도달하면 상응하는 인장의 특성이 오픈된다고, 각기 다른 특성을 선택하면 전투에서 각기 다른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제 내가 좋아하는 대로 취향껏 인장 시스템을 해체하고 특성을 올리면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궁수 인장이 새롭게 나왔어요. 일단 더스트를 사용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스트를 사용해서 열면 궁수 인장 조각 500개를 주네요. 일단은 예전과 동일한 방식. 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예전 여기 위에 거를 누르면 예전처럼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궁수는 물리 공격력, 공격속도, 관통, 흡혈. 야, 흡혈이 있네. 크리티컬 확률. 자, 이거는 오, 진짜 완벽히 궁수 인장인데? 이거 궁수한테 굉장히 좋네요. 흡혈이 달려있으니까. 제가 이제 다 올리지 못한 인장이 전사와 궁수가 있는데, 인장을 40레벨까지 올리게 되면은 마지막 것까지 이렇게 활성화가 되나봐요. 일단 대충 봤을 때 특성 페이지는 성광회원이랑 아니면 기본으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특성 새로운 그런 페이지? 그런 거를 오픈하려면 10다이아 혹은 마일리지가 필요한데, 일단 10다이아로 열고, 또 만약에 열려고 하면 아마 다이아가 증가하겠죠. 300다이아로 일단 하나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많이 쓰는 암살자 인장을 봤을 때 여기 특성을 보면, 첫 번째는 용기로 물리 공격력 올라가는, 그리고 자, 이거는 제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속, 이속? 좋은데? 일단 만약 이렇게 3개를 올리게 되면 물리 공격력 12라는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 한 줄에 3개씩 찍을 수가 있나봐요. 한 줄에 3개, 두 번째 줄에 3개, 세 번째는 하나만.
와, 이거 미쳤다. 일단은 스킬 흡혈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랜슬롯 같은 캐릭터 할 때. 자, 이거는 와, 현상금 사냥꾼 진짜 미쳤다. 적 영웅을 죽일 때마다 추가로 125원. 추가로 125원이면 진짜 이거는 킬 2개 따내는 겁니다. 하나 땄을 때. 와, 이거 진짜 좋다. 근처에 영웅이 단 한 명만 있을 때 피해량 6% 증가. 이런 거는 약간 운영하는 챔프, 순이나 나탈리아 이런 캐릭터한테 굉장히 좋겠네요. 죽음의 무도회. 적 영웅을 처치하면 8%의 체력을 회복. 이런 것도 굉장히 좋네요. 와, 다 좋은 거밖에 없어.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불순한 분노, 입히는 데미지, 체력 퍼센트의 마나 회복. 이것도 좋아요. 15초 내에 적에게 3회. 약간 키클로페스가 쓰면 굉장히 좋겠네요. 좋을 것 같아. 이거는 미니언 잡을 때마다 추가로 16원. 뭐야 이건. 게임이 시작 후로 10초가 지나면 해당 효과는 사라집니다. 이게 무슨 소리지? 미니언을 잡을 때마다 추가로 16원을 주는데 게임이 시작한 후가 10초가 지나면 10초 전에 미니언 못 잡지 않나? 이거는 일단 좀 알아봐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각자 인장마다 이렇게 특성이 있어서 이제는 무조건 암살자 고정이 아니라 암살자여도 특성에 따라서 다른 인장을 들 수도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것도 굉장히 좋아. 정글 인장인데 사냥 중인 몬스터의 최후의 일격을 가하면 추가로 40%. 이거 아마 사냥 스킬 쓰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굉장히 좋죠. 이런 것도 좋고 일단 서포터도 굉장히 좋아질 거야. 부활시간 15초 감소. 전장 스킬이 아마 그걸 거예요. 그 스펠. 와, 이거 이번 인장 이 개편을 통해서 굉장히 선택 폭도 넓어지고 인장 선택 폭이 넓어지고 다양하게 조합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이구, 이거 만약에 초기화 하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실수로 잘못 올렸다 하면 특성을 되돌릴 수가 있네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전사는 스킬이 2초간 뭐야 이거. 오, 좋은데?
일단 궁수 인장을 장비에서 획득하는 공격이 추가로 8%. 이런 거 좋다. 어시스트 후 공격속도 30% 증가. 일반 공격이 20%의 확률로. 근데 이게 인장 40레벨 때 배울 수가 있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세 번째에 있는 스킬이 가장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일단은 좀 써봐야 될 것 같네요. 와, 크리티컬 데미지 이런 거 진짜 좋다. 15레벨 찍으면은 인장, 아, 이게 여러분들 이게 인장 레벨을 올릴 때마다 특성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는 거네요. 저는 이게 이런 인장들은 다 60을 찍었기 때문에 7포인트씩 받을 수가 있었던 건데 지금 인장은 굉장히 레벨이 낮아서 20레벨 찍으면 특성치 2가 되고 약간 이제는 좀 인장빨이 조금 생겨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패치인데, 일단은 인장이 높을 경우에는 다 정말로 이제 조합하기 나름이고 여러가지의 이제 그런 뭐랄까 뉴메타 같은 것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흥미로운 패치네요. 일단은 인장 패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이제 앞으로는 인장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아무튼 여러분들도 인장 패치 얼른 가서 확인하시고요. 각자 자기에 맞는 그런 인장 조합 그런 거를 찾길 바라겠습니다. 다들 안녕!